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거의 제가 원래 덤프랑 카고 전문이었는데 이제 요즘에 vacuum 전문이 됐어요. vacuum 연락만 계속 와가지고 이 뒤에 있는 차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2009년식인데 이 탱크가 작년 9월에 올렸습니다. 22년 9월에 올려가지고 흠잡을 부분은 없어요. 일단은 7톤에다가 6200리터 철탱크로 올렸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법인 회사에서 관내에서 그냥 폐수 운반용으로 썼던 차입니다. 그래서 배관이라든지 뒤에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깨끗합니다. 그래서 혹시 버큐음로리, 이 차량은 뭐 폐수차로 생각 vacuum 진공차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리고요. 주행거리 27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이게 그냥 카고로 쓰다가 작년 9월에 구조 변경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혹시 vacuum차, 진공탱크차 필요하신 분들이 이 차량 추천드리고 6200리터, 그래서 9년식 중에 좀 가격도 괜찮고 탱크 상태도 괜찮은 거 찾으시면 이 차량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은 화면 한번 바꿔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쭉 보고, 요거 말고 말씀 17년식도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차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 요런 상태고요. 아무래도 9년식 이제 슈퍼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직 시트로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보여드리겠습니다. 27만 5,805km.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그냥 카고차로 쓰다가 7톤으로 돼 있어서 뒤에 철탱크, 진공탱크로 바꿨고요. 용량 6200리터. 여기 보시면 배관이라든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프레임도 깨끗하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요런 거, 새거 느낌 나죠. 그리고 이 차량은 또 갖고 오면서 탱크 안도 다 세척을 해놨어요. 그래서 탱크도 비어 있다는 점. 그래서 바로바로 현장 투입 가능하니까 혹시 진공 탱크차 버큠로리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 기존의 이 차량은 폐수 운반용으로 썼던 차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